모두가 사랑했던 스튜디오가 어쩌다 이렇게까지 되었을까? 그 균열은 한 예술가의 절망적인 외침에서부터 시작되었다. 이야기의 중심에는 뉴욕의 예술가 니콜이 있다. 그녀는 픽사와 디즈니의 야심작, 엘리오를 관람한 뒤 극장을 나서며 참을 수 없는 분노를 터뜨렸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실망감을 넘어선 깊은 배신감으로 가득 차 있었다. 디즈니, 당신들 아티스트를 믿던 그 시절을 기억하긴 합니까? 이 한마디는 디즈니 왕국 깊숙한 곳에서 곪아 터지고 있던 문제를 정확히 짚어냈다. 한때 창의력과 상상력의 상징이었던 스튜디오는 이제 끝없는 회의와 데이터 분석, 그리고 기업의 간섭만이 남은 무미건조한 공간으로 변해버렸다. 예술가들의 목소리는 묻혔고 그들의 영감은 깎여나갔다. 이것은 더 이상 예술이 아니었다. 산장이 애니메이터들은 열정으로 스케치한 아이디어가 수많은 임원과 마케팅팀의 손을 거치며 어떻게 변질되는지를 매일같이 목격해야 했다. 이 캐릭터는 특정 인구 통계에 어필하지 못합니다. 이 스토리는 너무 위험합니다. 더 보편적인 감성에 맞춰 수정하세요. 와 같은 피드백이 창의성의 날개를 꺾었다. 독창적인 비전은 가장 낮은 공통분모에 호소하려는 시도 속에서 희석되었고 모든 작품은 결국 비슷비슷하고 안전한 복제품처럼 보이기 시작했다. 열정 넘치던 아티스트들은 그저 컨베이어 벨트 위의 부품이 된 듯한 무력감에 시달려야 했다. 그 결과는 처참했다. 엘리오는 단순한 실패작이 아니었다. 2억 달러에 가까운 막대한 제작비를 투입하고도 전 세계적으로 그 절반을 겨우 넘기는 수준에 그치며 스튜디오 역사상 최악의 흥행 실패작 중 하나로 기록되었다. 이것은 단순한 계산착오가 아니었다. 창작자들의 영혼을 억누르고 오직 안전한 공식만을 따르려 했던 시스템이 낳은 예견된 재앙이었다. 관객들은 더 이상 마법 없는 마법에 열광하지 않았다. 이 상황은 마치 빛을 잃은 디즈니 애니메이터의 어깨 너머로 그들의 깊은 좌절감을 엿보는 듯한 씁쓸함을 남겼다. 니콜은 텅 빈 허공을 향해 질문을 던졌다. 그녀의 질문은 디즈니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의 미래를 걱정하는 모두를 향한 것이었다. 이렇게 거대한 제국이 무너지고 있다면 그 폐허 속에서 과연 무엇이 피어나고 있을까? 한쪽에서 제국이 무너질 때 다른 한쪽에서는 아무도 예상치 못한 혁명이 시작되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수많은 애니메이션 피규어에 둘러싸여 방송하는 틱토커 로터 로봇이 있었다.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다. 사람들은 오리지널 애니메이션이 죽었다고 말하지만 그건 넷플릭스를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다. 명백한 증거가 있었다. 디즈니의 엘리오가 2천만 달러 남짓의 초라한 성적표를 받아들었을 때 소니의 K-팝 데몬 헌터스는 넷플릭스를 통해 공개되자마자 세상을 뒤흔들었다. 이 영화는 무려 26개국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전 세계 93개 차트를 석권하는 기염을 토했다. 숫자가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다. 한쪽은 추락하고 있었고 다른 한쪽은 하늘로 솟아오르고 있었다. 이건 단순한 승패가 아니었다. 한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문을 두드리는 소리와도 같았다. 물론 이러한 현상 뒤에는 넷플릭스라는 거대한 플랫폼의 힘이 있었다. 넷플릭스는 전통적인 스튜디오들이 틈새 시장이라며 외면했을지도 모를 작품을 전 세계 수억 명의 시청자에게 즉시 노출시킬 수 있는 독보적인 대금력을 가졌다. 할리우드가 수많은 위원회의 승인을 기다리며 시간을 허비할 때 넷플릭스는 단 한 번의 클릭으로 지구 반대편의 시청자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전달한다. 정교한 알고리즘은 잠재적인 팬들을 정확히 찾아냈고 K-팝이라는 주제에 대한 낯설음은 더 이상 장벽이 되지 않았다. 이것이 바로 새로운 시대의 속도이자 힘이다. 하지만 정말 그게 다일까? 단순히 강력한 플랫폼이 이 모든 경이로운 성공을 설명할 수 있을까? 여기서 첫 번째 미스터리가 떠오른다. 이 폭발적인 성공이 정말 넷플릭스의 막강한 대금력 덕분일까? 아니면 K-팝 데몬 헌터스라는 영화 자체의 디즈니가 오래전에 잃어버린 비밀 병기라도 숨겨져 있는 것일까? 로터 로봇은 잠시 말을 멈추고 화면 속 K-팝 데몬 헌터스의 포스터를 가리켰다. 그의 눈빛이 의미심장하게 빛났다. 이 영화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이건 그냥 흔한 애니메이션이 아니에요. 그 특별한 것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우리는 180만 구독자를 지닌 디지털 아티스트 샘의 작업실로 들어가야만 한다. 애니메이션의 정통한 전문가인 그조차 처음에는 회의적이었다. 그는 K-팝 데몬 헌터스? 대체 무슨 이런 제목이 다 있어? 라며 고개를 저었다. 심지어 K-팝 팬도 아니었던 그는 수많은 구독자들의 추천에 마지못해 큰 기대 없이 재생 버튼을 눌렀다. 하지만 의심은 단 3분 만에 경악으로 바뀌었다. 샘의 눈이 휘둥그레졌고 그는 자신도 모르게 화면 앞으로 몸을 기울였다. 그의 입에서 감탄사가 터져나왔다. 이건 미쳤어. 이 표정들, 이 과장된 표현들. 3D 애니메이션에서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그는 전문가의 눈으로 화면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주인공 루미, 미라, 조이의 캐릭터 디자인은 분명 전형적인 매력을 갖추고 있었지만 거기에 머무르지 않았다. 소니의 아티스트들은 그 매력적인 외모 위에 각 캐릭터의 개성을 폭발시키는 과감하고 역동적인 표정 연기를 덧입혔다. 여기에 더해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는 순수한 시각적 코미디는 샘을 오랜만에 소리내어 웃게 만들었다. 그는 영화의 사운드 트랙 또한 한동안 들어본 것 중 최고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모든 예술적 요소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었다. 샘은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잠시 할 말을 잃었다. 이것은 단순한 잘 만든 애니메이션이 아니었다. 이것은 하나의 선언이었다. 그는 마침내 결론을 내렸다. 진심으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겠지만 마치 소니 애니메이션이 전 세계 최고의 재능, 최고의 아티스트, 가장 숙련된 애니메이터들을 전부 흡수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 이 말은 곧 두 번째 미스터리를 낳았다. 어떻게 소니는 이 모든 천재들을 한자리에 모을 수 있었을까? 이것은 단지 한 편의 영화에서 일어난 우연일까? 아니면 업계 전체의 권력이 조용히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샘은 잠시 말을 멈추고 감탄과 아쉬움이 뒤섞인 표정으로 넷플릭스 화면을 바라보며 나지막이 읊조렸다. 이건 정말 극장에서 개봉했어야 할 영화인데. 샘의 감탄은 단순한 개인의 의견이 아니었다. 그 목소리는 영화 제작의 최전선, 심지어는 K-팝에 전혀 관심 없던 사람들의 방안까지 울려 퍼지고 있었다. 그 해답의 첫 번째 단서는 한 익명의 댓글에서 발견되었다. 자신을 K-팝 데몬 헌터스의 lead PST라고 밝힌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다. 이 멋진 제작진과 함께 영화를 만드는 내내 정말 즐거웠습니다. 마감일 전에, 심지어 마감일보다 일찍 작업을 마치는 경우는 흔치 않거든요. 이 짧은 글은 샘이 제기했던 최고의 인재들이 왜 소니에 모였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했다. 쥐어짜는 듯한 압박과 끝없는 수정 요구 대신 창작자에 대한 존중과 신뢰가 있었던 것이다. 그 비밀은 바로 존중과 신뢰에 기반한 긍정적이고 효율적인 제작 환경이었다. 아티스트가 억압이 아닌 즐거움 속에서 일할 수 있는 곳, 창작자의 즐거움은 화면 너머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달된다. 이것이 바로 소니가 발견한, 그리고 어쩌면 디즈니가 잃어버린 가장 단순한 진실이었다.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는 스크린을 뚫고 나와 새로운 팬덤을 만들어냈다. 인터넷 커뮤니티에는 비슷한 경험담이 파도처럼 밀려왔다. 원래 K-팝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는 한 외국인 팬의 유머러스한 댓글은 이 현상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이 영화 때문에 사운드 트랙을 계속 듣고 있어요. 악마가 제 귀에 대고 진짜 K-팝을 들어보라고 계속 속삭이는 것 같아요.
이 토끼굴에 빠지면 절대 탈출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도와주세요. 여기서 세 번째 미스터리, 즉 이 영화가 지닌 무서운 중독성과 문화적 파급력이 드러난다. 하나의 작품이 완벽한 입문서가 되어 수많은 사람들을 새로운 문화의 세계로 이끌고 있었다. 이는 단순한 느낌이 아니었다. 실제로 K-팝 데몬 헌터스가 공개된 이후 K-팝이라는 키워드의 전 세계 구글 트렌드 검색어는 폭발적으로 급증했다. 이 데이터는 단순한 검색어 증가가 아니다. 이것은 영화가 불러일으킨 수백만 명의 개인적인 호기심과 관심의 총합이다. 영화 한 편이 꺼져가던 문화 현상에 다시 불을 지피고 전 세계적인 인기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것이다. 이 영화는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기폭제가 되었다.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제작진이 모여 각자의 장점을 녹여낸 이 작품에 대해 한 팬이 남긴 선언은 이 모든 현상을 압축한다. 이 영화는 세계화의 승리이다. 결국 디즈니와 소니의 대결은 공식과 열정의 싸움이었다. 한때 애니메이션의 제국이었던 디즈니가 과거의 영광에 기댄 채 안전한 길만을 택하는 동안 소니는 아티스트들에게 칼자루를 쥐어주고 새로운 세계를 창조하도록 허락했다. K-팝 데몬 헌터스의 경이로운 성공은 결코 운이 아니었다. 그것은 창작자에 대한 신뢰와 예술에 대한 존중이 어떤 폭발적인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였다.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렸다. 이 모든 이야기의 끝에서 우리는 애니메이션의 미래를 결정할 중요한 질문과 마주하게 된다. 당신이 다음에 볼 애니메이션은 그저 과거의 추억을 되팔이하는 작품이 될 것인가? 아니면 당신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할 새로운 예술이 될 것인가? 당신의 클릭과 티켓 한 장이 바로 그 미래를 결정한다. 과연 디즈니는 이 쓰라린 교훈을 배우고 왕좌를 되찾으려 할까? 아니면 우리는 이제 막 시작된 소니가 이끄는 새로운 시대를 목격하고 있는 것일까? 왕좌의 게임은 끝났지만 진짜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다.